안녕하세요. 가족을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현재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오일 이제 십일월 중순 개인 용달 개별 화물 번호판 가격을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고요. 현재 개별 화물 번호판 가격은 소폭 감소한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사이, 톤수 연식별 금액 변, 금액 차등이 있고요. 개인 용달도 똑같이 큰 변동 없이 이천구백에서 구백오십, 그 다음에 임대번호판은 삼백에서 사백, 톤수 연식별 보험료율 따라 금액 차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물차는 가장 많이 나가는 차량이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그 다음에 냉동탑차, 그 다음에 익스탑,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삼 점 오 톤 카고 차량들이 많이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마이티 차량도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갔고 올뉴마이티 가격도 좀 많이 내려간 편이라서 합리적 금액에 삼 점 오 톤이나 이 점 오 톤, 오 톤 차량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